묵도 드리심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요새시여 반석이여 피할 바위시여 구원의 뿔이시여 나를 건지시는 자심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그분과 동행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곡 드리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요히 주님 앞에 와 내 모습 돌아볼 때 순간순간에 그 모든 일이 죄와 허물뿐입니다. 주님의 성광 아래 다시 못을 봤던 이 죄인 빌라도의 병사보다 악하고 추한 몸이 주님 앞에 미리 꿇고 용서를 빕니다. 겸손히 머리를 숙여 기도드릴 때 순간순간에 행한 일들이 죄와 허물뿐입니다. 주님의 그 허리에 다시 창을 댔던 이 죄인 빌라도의 군중보다 악하고 추한 몸이 우리 주님 그 앞에서 용서를 빕니다. 두 손을 마주 붙잡고 눈을 감으며 순간순간에 그 모든 일이 죄와 허물입니다. 주님의 귀 붙잡아 다시 잡아짓던 이 죄인 로마 병정 그보다 더 강하고 추한 몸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용서를 빕니다. 이 시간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사무엘하 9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9장 13절까지 짧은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9장, 우리 모니터 화면을 보면서 눈으로 쫓아갑니다.
9장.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으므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기도드립니다. 사무엘하 9장 말씀을 통하여 죽은 개 같은 므비보셋이라는 제목하에 전하고 들으며 상고할 때 잘 바뀐 못이 되게 하옵시고 찔림받고 회개하며 우리의 생활에 적용하여 가야 할 본향을 소망하는 믿음의 시간 되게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무엘하 9장은 다윗 왕의 긍휼이 사울 일가에서 친절을 베풀고 특히 므비보셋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개와 같은 우리를 그의 보혈로 살리셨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 나라의 왕다운 처세를 자상스럽게 진행하였습니다. 첫째, 다윗 왕은 요나단과의 맹세를 지키는 처세를 실행하였습니다. 죽은 왕자 요나단에게는 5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므비보셋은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은 로드발 암멜의 아들이 집에 숨어 지냈어요. 므비보셋이 어디에 숨어 있었냐? 요나단이 죽고 그 자녀들이 여러 가지 뿔뿔이 흩어지는 과정에 그의 장애자인 아들 므비보셋은 로드발 암멜의 아들의 집에 숨어서 지냈습니다. 누가? 므비보셋이.
따라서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므비보셋을 왕 앞으로 데려오도록 한 다음에 그에게 평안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무서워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비 요나단을 인하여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조부 사울이 받을 네 조부 므비보셋한테 말하기를 네 조부 사울이 받을 밭을 다 네게 도로 주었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먹을지니라 라고 오늘 사무엘하 9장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므비보셋은 왕의 은총에 감사하며 감동되어 자기 자신을 죽은 개에 비유하는 아주 겸손함을 보이게 됩니다. 둘째, 다윗 왕은 평안의 선언과 동시에 즉시 실행에 옮기는 확인을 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사환 시바를 불렀고 그에게 명하기를 앞으로 내가 돌려준 사울의 밭을 갈아 얻는 소홀함을 범하지 말고 그 밭을 갈아 얻는 소출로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을 공궤하라고 했습니다. 므비보셋에게 이제 그것을 밭의 소출에 나오는 소출을 다 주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다윗 왕이 그의 사환 시바를 통해 그렇게 전달합니다. 다음에 므비보셋을 왕자 대접 내지 친척으로 예우하였습니다. 그렇게 므비보셋은 예루살렘에 거하게 되었고 왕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오늘 사무엘하 9장 마지막 절 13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죽은 자 같으나 우리의 죄를 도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식탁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도 대접받고 있다는 사실을 잘 깨닫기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앉을 날이 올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다윗 왕의 베푼 자비와 긍휼의 심정으로 죽어가는 생명들을 은혜의 식탁, 영혼의 식탁, 천국으로의 초대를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옛것을 잃어버린 영혼의 방황자들에게 두려움을 해방시키는 평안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친절과 자상함을 베풀어 이웃에게 친절과 자상함이 무엇입니까? 복음이 전파하는 것이죠. 그 일을 감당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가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친절을 기술로, 아량을 재치로, 긍휼을 전도행위로 바꾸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다윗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아들 다섯 아들 중에 그 가문이 다 멸망할 때 장애를 입었던 므비보셋에게 친절을 베풀면서 귀한 자리에 앉을 때 므비보셋이 나는 개 같은 자라고 겸손을 표현했던 것처럼 우리도 죽을 수밖에 죽었던 저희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자리에, 그리스도와 함께 식탁의 자리에 또한 천국의 자리에 초대를 받았다면 우리도 그 사명을 돌려주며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 일어난 민족 대통령과 우리 22대 국회 이제 다음 주에 개원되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북녘땅 동포를 위해서 열악하신 우리 오각교장님 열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우리 성도님도 아니지라도 이분상 권사님 아픈 다리와 허리와 귀, 아니 머리, 최영순 권사님 신장 콩팥을 위해서, 우리 또 현호식 장로님 또 입원해 계십니다. 몸이 회복될 수 있도록, 김병호 장로님 회복될 수 있도록, 김재옥 성도님, 이숙 집사님, 이경화 선생님, 이순아 그 언니 분, 또 입원해서 치매 증세가 심하고 몸이 약이신 우리 이재수 권사님을 위해서, 또 주의 김영애 집사님 또 많이 계십니다. 수술 후 회복돼야 될 분들 많이 계십니다. 또한 열악한 교회들을 위해서 북녘 땅 동포 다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를 꼭 기도한 자 있습니다. 또한 청년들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이 믿음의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필리핀의 바기오 땅의 이영수 목사님과 일행들을 위해서, 교파교당 교계를 위해서, 이 부족한 자 이제 6월 이후로 큰 검사 2번 6월 7월에 있고 진료도 몇 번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뼈 전이 검사, PET-CT 검사 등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주일을 목요일인데 날이 더워져 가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큰데 우리 건강에 유의해서 말씀을 쓰고 성경을 쓰고 우리 이렇게 필사로 해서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필사 노트 책이 있죠. 기독교 용품점 서점에 가면 있습니다. 한꺼번에 다 사면 10여만 원, 20만 원 가까이 갈 것 같아요. 부분적으로 한 권, 한 질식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복음서, 또 모세오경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5파트 정도 나눠지나요? 네, 5. 그렇게 해서 하나당 한 묶음당 한 3만여 원씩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절약하고 아껴 써서 그거를 10여만 원 이상은 한꺼번에 못 사더라도 이렇게 몇 권씩 묶어서 이렇게 한 질이 되어 있는데 그걸 3만여 원씩 구입해서 같이 한번 3년 또는 3년 여에 걸쳐서 매일 한 장씩 성경 길고 짧고 한 장이 30절 또 어떤 거 50절, 60절, 20절에 관계없이 한 장씩만 꾸준히 쓰면은 1189장이기 때문에 시편은 편이라고 그러지만 3년 한 3개월이 걸립니다. 조금 더 쓰면 3년 정도. 어떤 날은 2장을 쓰면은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실행에 옮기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찬양곡 드리고 이 제목까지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주의 사랑 이야기
사랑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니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고 보호받는 이 나와 같고 닮았어.
사랑 받고 닮아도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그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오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산다고 고백하면서도 우리 행함이 연약하여 우리 믿음이 연약하여 때로 주님을 실망시키게 해드리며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하오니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죄악됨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피 묻은 손으로 하나님의 주님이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인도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허락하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셔 주옵소서. 주여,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시대의 쓸림 근무 우리 함께 피 흘림을 우리 함께 동참할 때 우리도 하나님 예수님이 그 피 흘림에 동참하는 믿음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버리며 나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예수님 쫓아가는 믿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붙잡고 대통령의 정자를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님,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 아버지 지혜를 허락하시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을 만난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203명의 국회의원들 이제 다음 주 국회 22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국회를 개원합니다. 아버지 원구성과 이렇게 상임위원회 구성도 여러 가지 있어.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완벽한 손을 도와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국회의장을 붙잡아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로 임명된 국무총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재무부장 붙잡아 법이 아버지 정의
아버지, 아버지,
공정한 정의와 수와 에바와 신을 이루는 이민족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불인격 소금된 군인 교사 선생 붙잡아 주옵소서.
함께하시고
젊은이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이 차세대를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누구나 주의
결혼할 수 있는 나라, 자녀를 낳을 수 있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방의 문제, 거체 문제 놓고 기도한 자 있사오니 아버지 해결 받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공정땅도.